레아스 구출작전.
새로운 임무가 도착했어요.
레아스를 발견했죠. 쿠라에게 떨어진 레아스를 데리러 갑시다. 응? 숨어 있었나? 어? 일단 레아스부터 구출하고. 에밀리. 저기 있다. 구할 수 있나?
레아스?
일단 레아스를 데리고 오죠.
이제 뭘 하죠? 자! 레아스 갑니다. 취업!
들어와, 들어와.
파이팅이에요.
멋져요. <laughs> 멋져요.
잘 싸우고 있죠.
전 뭘 하면 되죠?
길을 터줘야 되는데.
파이팅이에요.
들어와, 들어와.
명령을 내려주세요.
멋져요. 어머, 실험쟁이가 잔뜩.
빨리 와.
잘하는데?
어, 공격을 하네. 빨리 치워버려야 되는구나.
다들 힘내!
멋져요.
레아스 갑니다.
내 힘이 필요해?
됐다.
맡겨만 주세요.
멋져요.
오 턴 이내 제가 빨리 가야 돼.
이제 뭘 하죠?
어서 어서. 잘 싸우네. 이제 적은 없나? 후방에 있네요.
전 뭘 하면 되죠?
돌진!
이제 뭘 하죠?
오, 잘하는데? 내려주세요. 내 힘이 필요해?
길을 비켜주고.
화이팅이에요.
명령만 내려주세요. 오, 잘하는데?
화이팅이에요.
둘 다 체력이 많구나.
맡겨만 주세요. 이제 뭘 하죠?
말만 해. 명령만 내려주세요.
뭐야? 에밀리는 붙잡혔어요. 무사하면 됐어. 빨리 돌아와. 뭐? 사실이야? 임마, 지금 상황이... 젠장. 사실이라면 내버려둘 수도 없는 노릇이다. 어쩔 수 없지. 좋아. 대신 아스가르드 함이 도착할 때까지야. 물은 게 아니라... 어? 크리스틴, 지금 뭐라고 했어? 어? 뭐? 그래도 사령관은 사령관, 행동이 재빠르네요.